복도에서 들려오는 남편의 목소리에 저는 반가운 마음으로 병실 문 쪽으로 다가갔어요. 아마 깜짝 선물을 준비해서 온 건 아닐까 하는 기대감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문틈으로 들려오는 남편의 말을 듣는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.
응, 내일 퇴원해. 아니야, 걱정할 거 없어. 어차피 큰 병도 아니었고. 그래, 맞아. 이제 짐스러운 일 하나 끝났네. 빨리 정리되길 바랐는데.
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이어지는 말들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.
자기야, 나도 답답해 죽겠어. 병원비도 만만치 않고. 에이, 그냥 빨리 죽어버리면 좋겠다, 정말로. 그러면 우리도 자유로워지는 건데.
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. 이십팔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제가 생사를 오가는 수술을 받았는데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. 다리에 힘이 빠져서 벽에 기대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.
아니야, 괜찮아. 어차피 나이도 나이고 애들도 다 컸으니까. 이제 우리 시간이야. 미숙이는 워낙 순하니까 별로 문제될 것도 없을 거야.
그 자기야라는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모든 걸 깨달았어요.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것을, 그리고 제가 빨리 죽어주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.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왔지만 동시에 이상하게도 머리는 차갑게 식어갔어요. 남편의 목소리가 복도에서 멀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저는 침대에 주저앉았습니다. 이제야 모든 게 설명이 되었어요. 왜 남편이 최근 들어 그렇게 차갑게 굴었는지, 왜 제 수술에 무관심했는지, 왜 빨리 퇴원하라고 재촉했는지 말이에요. 전체 영상이 궁금하시면 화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.